네, 안녕하세요. 수능수학 이십 번 공통 영역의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는 오분의 일의 x 빼기 삼 제곱이고요. y는 x와 교점의 x좌표를 k라고 합니다. 이때 k보다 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는 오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삼 승으로 에프엑스를 정의하고요. 에프엑스를 합, <clears throat> 함수값을 다시 합성함수로 만들면 삼 엑스가 나온다고 했을 때 f의 케이 삼승 오의 삼 케이 승분의 일의 값을 구하라는 뜻이네요. 그래서 우리는 <clears throat> 이 값이 만약에 k보다 크고 그렇다면 여기에 집어넣으면은 오분의 일에 저거 자체가 x가 되니까 케이 삼승분의 오의 삼 케이 분의 일의 빼기 삼 이렇게 나타날 것입니다. 이 값을 구하는 게 되겠죠. 근데 이 값이 굉장히 좀 지수 분수의 밑에다가 지수 꼴에다가 이렇게 돼서 좀 뭐라 그럴까요? 머리가 좀 아파오죠. 그럼 우리가 여기 k가 아까 교점의 x좌표를 했으니 k부터 실체를 파악해서 이 요 물어보는 요 녀석, 요 녀석의 실체가 무엇인지 파악이 가능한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 위에서 k를 찾아러 가봤더니 k가 저 오분의 일의 x 빼기 삼 요거를 그래프를 그리면 오분의 일의 x승을 x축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한 거죠. 오분의 일의 x는 영일 때 일을 지나고 어, 영하고 일 사이니까 이런 형태가 될 텐데 x축으로 삼만큼 갔으니까 영하고 일이 삼하고 일인 요 점이 되겠습니다. 삼. 그래서 y절편은 x에 영 넣으면 백이십오가 돼서 뭐 이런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y는 오분의 일에 x 빼기 삼의 그래프가 되겠고요. Y는 x의 그래프를 그리면 삼일 때 삼인 점을 지나니까 이렇게 되겠고, 여기 y는 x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교점의 x좌표를 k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y좌표도 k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교점의 좌표니까 또 요 그래프에 넣으면 오분의 일에 k 빼기 삼은 k랑 같은 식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요 식이 나왔는데 k에 관한 실체를 판단할 수 있는 식이 나왔는데, 그러면 요 우리가 원하는 요 식하고 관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k 삼 제곱에 오의 삼 케이 제곱분의 일하고 얘를 살펴보면 <clears throat> 얘는 오의 마이너스 k 플러스 삼 제곱은 k 이렇게 나오는 거죠. 얘를 한참 비교를 해보면 얘는 k의 마 삼 제곱 오의 마 삼 케이 제곱입니다. <clears throat> 얘는 오의 마이너스 k의 오의 세제곱이 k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clears throat> 이 숫자가 어떻게 바뀌느냐? 오의 마이너스 k는 오, 오의 삼승분의 k고 k의 오의 마 삼 제곱이 되겠죠. 이 식에다 넣으면 k의 마 삼 제곱에 오의 얘가 오의 마이너스 k의 세제곱이니까 오의 마이너스 k를 여기다 넣으면 저 식은 어떻게 바뀌느냐? k의 마 삼 제곱에 k의 풀 삼 제곱에 <clears throat> 오의 마이너스 구 제곱이 돼서 오의 마이너스 구 제곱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얘는 f에 어떻게 되느냐? 요 분모의 요 녀석이 오의 마이너스 구 제곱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f의 오의 마이너스 구 제곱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이 값을 구하라는 것인데요. 우리가 주어진 조건은 이제 요 조건이 나와 있죠. f의 f의 합성함수는 삼 엑스라는 조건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x를 이 합성함수에 넣으면 x 다시 합성을 하면 삼 엑스가 나온다는 거니까 <clears throat> 우리는, 우리는 지금 이 값을 구해야 되는데요. 그러면은 에프엑스가 오의 마이너스 구승이 되는 이 x를 찾으면 여기가 삼 엑스가 되니까 이 x를 찾아서 세 배를 해주면 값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에프엑스는 아까 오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삼승이라 했고요. 얘는 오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승인데 얘가 오의 마이너스 구승이 되려면 x는 십이가 돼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f의 오의 마이너스 구제곱의 값을 구하려면 이 에프엑스의 함수값이 오의 마이너스 구제곱인 x를 찾으면 되는데 그 x를 찾았더니 x가 십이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식에다가 넣으면 엑스 삼 곱하기 십이니까 삼십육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답은 삼십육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 풀 때 요 복잡하게 나와 있는 식의 실체를 주어진 조건을 이용해서 구하면 되는데, 저것이 식변형을 통해 보니까 k의 마 삼의 오의 <clears throat> 마 삼 케이가 되고, 이게 교점의 x좌표에 해당하는 k값을 구해보니까 연관이 있어서 그거를 어, 변형을 통해서 찾아가니까 결국 어, 문제가 풀리기 시작했고, 이 조건에서 어, x를 f의 함수값을 구한 다음에 합성함수 f dot f의 얘기죠. 이럴 때 삼 엑스가 나왔다는 것은 이 여기에 x값만 알면 세 배를 해준다면 된다는 뜻이니까 여기에 f의 오의 마이너스 구 승이 나왔다는 말은 에프엑스가 오의 마이너스 구 승이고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구 승이 나오면 x가 십이 승이 돼야 되니까 어, 이때 x는 십이네. 그러니까 세제하면 되겠네. 요 조건을 이용해서 문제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자꾸 어, 우리가 암기한 어떤 식을 하지 말고 묻는 문제에 집중하고 그것이 실체가 뭔지를 찾아가면 하나 둘씩 찾아가서 문제에 주어진 조건을 빠짐없이 해석을 해보면 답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